네, 이곳은 아얄라입니다. 아얄라에 냉장고 사러 왔어요. 그러니까 how long working 했지?
Me?
어.
Almost six months? Or six months.
Six months? Six months?
Niyo pa man jud sila.
야, 육 개월밖에 일 안 했었네. 저게 과연 우리가 원하는 그런 제품들이 있을까? 없으면은 낭패인데. 와, 여기 롤러장이 있었어? 야, 씨, 롤러장이 있었네. 롤러 타러 한번 와야겠다. 롤러장이 있었어, 여기. 와, 새로 생겼나 보네. 네, 여기 도착했습니다. 아하, small size. 아, 여기 엘지도 있고 다 있긴 하네. 여기는 엘지도 있고 삼성 다 있네. 여기도 있을 건 다 있네. 야, 근데 잠깐만. 사이즈 일, 이, 삼. 옆에 사이즈는 괜찮은데 뒤에가 너무 볼록 많이 튀어나와서 하나. 뒤로는 두 뼘이었어요? 야, 근데 이거 세 뼘인데 뒤에 이거 걸어 다닐 수가 없는데 어떡하지? 그냥 이거 two door로 사자.
Ana.
이걸로 살게요. 엘지 거 two door. 이거 색깔은 고를 것도 없어. 다 회색이야. 하나같이. 자, 그 필리핀은 참 새거 사기가 참 힘들어요. 디스플레이로 사야 되는 이제 실정, 어쩔 수 없는 현실. 물론 새거 살 수 있는데 새거 살려면 좀 며칠 기다려야 되고 하는 거기 때문에.
Di taklidon mo no.
예. 헬리콥터도 change 해주자. 시아바. 아까 아까 upstair 이 층 봤는데 헬리콥터가 아예, 아예 터, 터질라고 터지기만 일보 직전이더만.
Ay, okay ra no. Small no.
야, 이거, 이거 벽걸이가 낫지 않아? 이런 게 뭘 보시지 않아? 저거
Ay kana siya okay ra that one if upstairs.
어, 이 층은 이게 날 텐데. 이런 게 벽걸이가 어 벽걸이가 날 텐데 이 층은 아예 자리가 없더라고.
Kani this one ba?
저거 늘 자리조차도 지금 없는 실정이니까 이거 날라 벽걸이. 어. 이거 사고 another one은 어, 그 스탠드로 하나 사서 두아 buy해.
Kani.
어, 두아 두 개 사줄게요. 야, 선풍기도 거의 아마 돈, 뭐, 돈 오만 원 돈 하는구나 보통. 야, 오늘은 그 날개 세 개라고 뭐라 하실 분 안 계시겠지? 여기 다 날개가 세 개거든요. 네 개가 없어. 날개 세 개밖에 없다고 뭐라 하시는 분 안 계시죠? 저 날개 다 세 개밖에 없습니다. 보셨죠?
야, 잠깐만, 이것도 디스플레이 주는 거야?
Have you na bago?
New 안 주고?
One, two, three, four.
시원하면 됐지 뭘. 선풍기 어차피 그렇게 오래 쓰려고 하는 거 아니고 쓰다 보면 또 금방 고장나면 또 사면 돼, 사야 되니까. 유튜브?
Yes. Name of your YouTube channel.
유튜브 채널?
Yes.
세부 앤디.
Cebu Win.
구독자 몇 명이라고 그러길래 오십만 명이라고.
This is beverages. Then go on.
응, 오케이.
Okay naman.
오케이, 오케이. 세 개. 쟤 빨리 가자. 밥 배고프다. 빨리. 어, 봐봐. Delivery 부탁, please. 가자. 셰인, here에서 뭐 먹자. 대충. 네, 간단하게 밥 먹으러 왔습니다. 아, what's the your feeling today?
Mixed feelings na, sir.
어?
Very happy, sir.
Very happy? 이거 six months only, di ba?
No. Yes, very lucky.
근데 sixty year more working 해야 돼.
Yeah, I will, sir.
육십 년 더 일해야 돼.
Yeah. I...
아, 오늘도 여기 왔습니다. 우리 그때 여기 누구랑 왔었지? Who together come here? People one time come here 했잖아.
Ay, koan.
그때도 셰인 있었고.
Neil.
아, 니라고 왔었나?
Ah, Neil. Neil!
아, 니. 아, 니 컨텐츠 할 때 여기 왔었구나. 내가, 내가 볼 때 셀라는 처음일 것 같은데?
Now na din.
그니까 first time?
Sir?
First time?
Yeah. First time.
야, 이, 이 유명한 데를 처음 와봤대. Yummy지? Yummy?
Yeah, very yummy, sir.
이 유명한 데를 처음 와봤어? 시에는 많이 와봤고. 안녕하세요, 세부 앤디입니다. 오늘도 앤디는 달립니다. 오늘 제가 가볼 곳은 저희 이 호점에서 일 등 매출을 찍고 있는 셸라입니다. 셸라 같은 경우에 전에 컨텐츠를 진행을 했었어요. 그 당시 어, 오빠네 집에 얹혀 살고 있었고 방이 엄청 작더라고요. 또 얹혀 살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그렇게 살고 있었던 것 같은데 그 당시 때 이제 곧 이사를 간다고 하더라고요. 따로 이제 독립해서 산다고. 그래서 이제 그런 줄만 알았는데 진짜로 자기가 한 말을 지켜서 이사를 했더라고요. 몇 달 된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동안 좀 잘 살고 있나 모르겠는데 탈람반 근처로 이사를 갔다고 합니다. 본인이 일하는 곳이 이 호점 탈람반이다 보니까 그쪽으로 가서 일하는 능률도 높아지고 그러다 보니까 매출 일 등까지 하는 기염을 토했어요. 사실 자스가 일 등이었었는데 밀렸어요 지금. 근데 내가 볼 때 자스가 많이 양보를 해주는 것 같더라고요, 손님들. 전체적으로 관리를 하려고 하다 보니까 그래서 이렇게 셸라가 일 등 매출을 찍게 됐습니다. 탈람반 점에서만요. 어쨌든 셸라는 다들 아시겠지만 되게 밝아요. 엄청 밝은데 속으로 좀 잘 드러내지 않는 뭐 그런 성격의 소유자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예전 남편과 헤어지고 나서 자식은 있는데 남편과 헤어지고 지금은 여성분과 같이 살고 있어요. 여, 여성분인데 남자처럼 활동하시는 분이, 분인데 그분하고 같이 오순도순 즐겁게 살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뭐 이, 어떻게 보실지 모르겠는데 뭐 필리핀 이것도 하나의 문화이고 요즘에는 이제 그런 것도 존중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 좀 좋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쨌든 어, 이사 간 집이 궁금해요. 예전에는 집이 진짜 작아서 진짜 아이들도 많은데 작고 막 그래서 진짜 불편해 보였었는데 좀 더 좋은 환경으로 좀 더 좋은 집으로 이사를 갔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본인이 월급과 후원받은 걸로 이사를 갔습니다. 월세는 정확하게 모르겠어요. 이따가 제가 물어봐야지 할 것 같고, 제발 좀 더 좋은 곳으로 업그레이드 되는 우리 직원을 보고 싶어요. 그래서 오늘도 그 업그레이드 된 직원을 보러 갑니다.
안녕하세요.
Today 컨텐츠 셀라.
Okay, Shella. I will go Shella.
어. 야, there diba salon? 어, let's go. 네, 이 호점에 도착했습니다. 어, 하나.
Sir?
Today your content. Your 이거 transfer house diba?
Yeah, there.
When, when did you transfer house?
June?
아, already three months, three months?
June. Yeah, already.
Content before.
Already three months이네.
Yes, sir.
야, 이미 삼 개월 전에 이사를 했네. 아, 내가 오니까 손님이 들어오시죠? 또?
Afternoon.
Hello.
Bye. Good afternoon.
아사 house.
Over there, sir.
Walking?
Yeah, walk only. Five minutes walk.
아, 거기에 주차할 곳이 없다고 해서 이렇게 걸어가고 있습니다.
Only five minutes? Sure? 저 already two minutes이야.
Init diri mo siya.
Now already two minutes. 아, 여기야?
Sir, sir.
어, 아, here. 아, 모텔. 야, 여기. 어. 나 차 타고 죽어도 못 오는 거리였네. 아, 역시 어디 가나 농구장은 꼭 있어. 되게 깊다. 아, 여기야? Here? 야, 무슨 수용소 같냐? 야, 수용소 같잖아. 이렇게 보니까. 잠깐만, 잠깐만, 닫아봐. 이거 들어가봐. Close 해봐. 무슨, 야, 뭐, 야, 수용소 아니야, 이거? You know? 어, prison이야, prison? 야, 집이 그래도 일단은 느낌이 좋아 보이긴 한데? 야, 뭐,
Abli.
야, 타일 봐봐. 일단 타일 보고 난, 아, 좋을 것 같았다. 일단 문자 보고 느꼈는데, 타일 보고, 뭐야, 너. 아, 예전에 their, their house diba?
Yeah.
아, 예전에 거기 전집에서 고양이 같이 왔네. 야, 집 좋다. 야, 티비도 있고, 선풍기.
<laughs> Eh.
물론, 어, 이거 사, 사준 거긴 한데, 다 있어요. 와, 좋다. 좋네.
Mm.
Very good이다. How much here then?
seven thousand, sir.
Seven thousand?
Yeah.
야, 칠천 페소. 아, 쉽지 않아. 십팔만 원짜리래요. 십팔만 원짜리. Seven thousand이면 십팔만 원. 쉽지 않은 선택인데, 와, 이거 선택 잘했다. 아이들도 많은데. 파트너랑 같이 사는 거. 야, 에어컨도 있고.
Yeah, second hand only, sir.
그러니까 이쪽에 엘지 거네, 또.
<laughs> Yeah, L G.
Ikaw buy?
Uh, half half. My partner, sir.
그러니까 anyway 봐, ikaw buy? How much?
Second hand, four thousand only, sir.
아, 중고로 해서 사천 페소 십만 원짜리 샀대요. 야, 와이파이도 있어, 지금 집에. 야, 여기, 여기가 아이들 방. Hello, long time no see.
Hi.
어.
아, 이거 침대도 다 샀네. 야, 죽인다, 침대. 잘했다. 아이 많을 때 이렇게 하면 좋지. Ikaw making or buy?
Sir?
Buy this one?
Oh, yeah.
오, 어, 괜찮다. 야, ikaw 이거, 아, 버즈레파 전에 이게 사, 산 거지. 냉장고 전에 사줬던 거.
Ah, di one.
과연 안에 뭐가 들었을까요? 오, 내가 여태까지 연고 중 제일 많이 들어있어. 이거 과연. 네. 어, 왜 안 열리냐? 어, 야, 뭐가 가득 찼다.
Water. <laughs>
어,
Kato ba ng cheese nimo?
Hmm. Tugigin hurot.
어, 오케이.
Sir, sir.
예. 이거 뭐야?
Ah, dira ka manglaba.
아, 어, 어, 여기.
Oh, ari ko wash. Yeah, yeah. No, basa, sir.
아니, 아니, it's okay. 야, 여기 화장실이 따로 있나봐. Can you, can you show?
You can use. Oh.
Pagpundo jud ko siya ko be.
여기 화장실이 이렇게 따로 붙어 있어. 문짝, 문에 문짝에 되게 좋다. 구조 되게 좋다, 여기. 아, hello.
Hello.
아, 아, 아까 first time이지?
Ah.
아, 나 처음 본다.
Just work before working.
파트너분들. You know me?
Yes, sir.
How do you know?
Ah, I saw you when I go to salon with my partner.
아, really? 음, 아, 그거 처, 나는 그거 처음 보는 것 같은데. 리?
Three.
How old are you?
thirty-six, sir.
thirty-six. Ikaw forever together, siya? Forever?
Forever, sir, if she wants to.
아, 셀라가 원하면은 평생 함께 한다고.
Yes, Sheila want.
그러면 오늘도 오 분 쇼핑을 좀 해볼까 하는데, 오늘 오 분 쇼핑은 셀라가 아니고 그의 파트너. 셀라가 카트를 끌고 파트너가 고르는 걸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제 마음이니까 뭐라고 토다하실 분들은 하지 말아주시기 바라고요. 오케이, ako go.
Bye-bye na ko.
네, 오케이, bye bye. 어, good luck. 도착했습니다. five minute 쇼핑하는데 나 셀라
Yo!
Ikaw but 셀라 you bring the cart.
Ulo, me!
Ah, okay.
셀라, you think siya good or no? Good? Ready? Action! Action!
Oh.
Go go. 야, 박스 박스 하지 마. <laughs> 빨리빨리 자꾸 옆에다 빨리빨리.
아, 쌀 안 찍고 이거에서부터. 나 스팸이다. 아, 진짜 여기 하필 여기 길목에 스팸이 있냐. 좆됐다. 큰일 났다. 제발 저기 밑에 박스만은 절대.
Spam party.
야, 오늘 왜 이렇게 길이 좋아? 아니, 여기 있으면 안 돼. 여기 희열이야. 아, 오늘 삼 분, 오늘 삼 분 전시 진짜 이상하게 해놨네. 돈 빨, 왜, 아, 아, 쌀 좀, 눈, 쌀 좀 왔습니다. 어. 아, 빨, 어, 야, 갑자기 빨라진다. 아, 작, 작은 걸로 계속. 이건 몇 킬로짜리야? How, what kilogram?
Ten.
ten. 지금까지 삼십 킬로그램. 이제 사십 킬로그램째. 사십 킬로그램. 아, 캔 왔다. 통조림. 오케이, 소세지 좋아. 소세지 좋아요. 소세지 좋아하네. 좀 비싼 소세지예요, 이거는. 아까 오일 샀는데 또 사네.
Tara, what do you?
아, 각, 각종 소스. 저 애타죠, 지금? 제 속 터지죠, 이제 셀라는 이제 속이 터지고 있어요. 왜 저럴까 하면서. 표정. 어, 이건 무슨 맛이야? 처음 보는 맛이네. 여기, <laughs> 저, <laughs> 아씨. 오, 십오, ten second, ten second, ten, ten, nine, eight, eight, seven, five, four, three, two, one, zero.
Time's up.
Healthy drink, sir.
아, 이제 결과 나왔습니다. 만 오천 페소 나왔어요. 저희, 저희 직원들이 얼마나 쇼핑을 잘하는 건지 이제 보셨죠? 삼십칠만 원밖에, 삼십칠만 오천 원 나왔는데 저희 직원들 기본 오십만 원씩 했었거든요. 그래도 그렇게 치면은 우리 직원들 진짜 쇼핑 잘하는 거예요. 이렇게 딱 둘러봤을 때 웬만한 건 거의 다 있어가지고 사실 뭐 살 게 없을까 해서 둘러봤었는데 아이들 그 매트가 많이 안 좋더라고요. 많이 두껍지도 않고 너무 싱글 사이즈 오케라.
Yeah, okay ra, sir.
이 네 개가 과연 차에 들어갈까도 의문이긴 하다. 매트리스 네 개 사야죠. 애기가 네 명인데. 어, 딜, 아, 그래, delivery 하라, 이거. 아, 이거 차에 못 실어, 이거. 맞아.
Thank you.
만 사천 페소 나왔어. 그니까, Korean restaurant first time?
No, sir.
아, 왜?
We love Korean Korean food, man, sir.
아, sometimes Korean restaurant? 야, 오늘 반찬 미쳤어요. 아, 오뎅에 오이, 김치, 부침개, 감자에, 아, 탕수육까지 반찬으로 나왔어. 야, 저는 다이어트 관, 관계로 육회. Together live about how long? Six year?
Four.
Four year?
Almost four years na.
사 년 같이 살았구나. No fighting? Never?
Sometimes. Sometimes.
Sometimes?
But not really big fight.
Not really big fighting?
Yeah, small, small fight.
Small? Oh, where meeting together? Where meet?
Salon, sir. Salon also.
어, 이카오 살론?
Mm, kuan, sir.
그 주사 맞히, 아, 주사 맞히는 거. 그 예전에 여기 파트너분이 미용실에서 그거 했었대요. 주사. 그거 미백 관리하는 거. You like 사시미?
Haven't tasted it, sir.
어, eating, eating 해봐, 이거. 이거 생으로는 필리핀 사람들 잘 못 먹는데 한번 먹나?
Kamay lang. Okay naman. Luto na gud na siya gud niya. Mm. Ang lamig ng sauce. Hmm?
Why?
She didn't understand.
The taste, sir.
신라, what's your dream?
To have a business, sir.
What business?
Uh, actually, it's a water refilling station. That's our plan one.
아, water? Too big?
Oh, yeah, water refilling station, sir.
아, together?
Mm. Together, sir. Negosyo na mo.
시아 working 해야지, 살론에서.
Okay ra.
이까오 핸들.
Okay ra ko, sir. Handle.
다. 그 물집 하고 싶대요, 물집. 오케이. 이렇게 다 먹고, 이제 오늘의 컨텐츠를 마무리할 때가 왔네요. 어, 아, 이거 go home? 아, 오케이. Bye bye.
I'll go first. Thank you.
어, bye bye. See you again.
See you, sir.
어, bye bye.